자, 또 퍼티맨입니다. 아까 원바대에 이어서 초급자 투바대를 지금 한번 해볼 건데요. 약간 지금 조금 덜 말랐는데 날씨가 오늘 흐려가지고 투바대를 한번 해볼게요. 원바대 헤라는 아까 요거 저희 판매하는 헤라 뒤에 챙 박혀있는 헤라가 원바대용이죠. 이게 몇 센치죠? 18cm인가? 네, 18cm짜리 보통 이걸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투바대용은 요거에 비해서 보통 요 정도 크기를 사용하거든요. 투바대용은. 얘는 21cm인가요?
24.
24cm. 24cm 정도 되는 거 사용하시면 좋아요. 너무 큰 거는 또 초보자들은 힘들기 때문에 뭐 중급자까지도 괜찮습니다. 투바대를 한번 해볼 텐데, 아까 원바대 해놓은 폭에 비해서 지금 그거에 한 2배 정도 넓이 해봐. 넓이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렇지. 밥을 올리고 일단 똥 있는 건 무시하고 해. 지금 자꾸 이렇게 긁어 쓰다 보니까 똥이 많이 생겼는데 힘을 많이 주고, 힘을 많이 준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해야 돼. 그 다음에 또 퍼, 또 퍼.
밑에 또 해야지.
그렇지.
이거 긁어낼 필요 없어요? 여기 이거 떨어진 거?
어차피 밥을 올릴 거니까 상관이 없잖아.
이 정도?
절반 정도 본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지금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지금 초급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더 내려, 더 내려. 응.
이 정도. 자, 일단 한번 살짝 긁어줘. 그걸 먼저. 그렇지. 긁을 때도 그렇게 긁지 말고, 용비야, 이 끝쪽 날을 사용해서 긁으라고. 긁을 때도 이쪽을 사용해서, 이쪽을.
아, 이쪽에?
더 올려서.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제 한번 눌러줬으면, 너 이쪽에서 해봐. 이렇게 해봐. 너는 그쪽이 더 잘 될 것 같아. 삼촌이 보기에. 자,
하고, 네, 네.
여기 훑을 때 봐봐. 여기 훑을 때 아까 너무 위로 올라왔잖아. 지금 여기까지 밥을 올렸으니까 여기까지 내려와줘야지. 여기까지는. 그래서 얘를 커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훑으면서.
약간 각을 줘서 하네.
삼촌은 이렇게 각을 주는데 처음에 이제 주기가 힘들면 그냥 똑바로 하더라도 좀 내려서 똥 져 있는 데까지는 긁어줘야지.
어.
이렇게. 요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이쪽에 지금 힘을 주고 있는 거고,
이게 얼마나 돼야 되는 거예요? 위에는?
두 배, 두 배.
두 배?
얘는 지금 보시면 요 정도 그래서 훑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거의 끝선에 맞춰서 하기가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연습을 하셔야죠. 이거는 그래야지 이쁘게 긁어지니까.
그리고 가운데서 누르고 전체적으로 눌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센터를 잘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해봐. 한번 긁고 이제 요령 알려줬으니까
잘 긁어내요?
적당히 긁어내고 다시 올려봐.
됐나?
묻혀 이제.
원바대보다는 아무래도 헤라가 더 넓은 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어 하네요. 아, 일단 전체적으로 밥을 올리고 또 밥을 올리고. 밥 올릴 때는 헤라를 좀 짧게 잡아도 상관이 없어. 나래 손가락이 살짝 닿아도 상관이 없어. 그렇지. 그 정도 올리면 됐어. 전체적으로 올리기만 하면 돼. 그 다음에 아래쪽. 아래쪽 올려주고. 그렇지. 이제 일정하게 올리는 거는 조금 되네. 아까 처음보다는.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한번 가운데 한번 쓱 한번 훑어줘. 살짝. 그럼 덩어리들을 훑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할 거야? 그러면 맞아. 그렇게 하면 돼. 그렇지. 끝까지 가. 그렇지.
어, 어렵는데.
자, 아래쪽에
다 내려야지, 다 내려야지.
밑에 똥이 없이 아예 딱 훑어지게끔 내려야 돼. 충분히. 그렇지. 잘했다 이번에. 그 다음에 가운데 센터에 놓고 쭉 당겨주는 거야.
힘 많이 주지 말고.
그렇지. 오, 조금 덜 긁어졌잖아 지금 가운데. 그러면 반대에서 한번 더 지나가. 살짝. 전체적으로 딱 누르고.
살짝 가네요.
뭐 그 정도는 뭐 애교로 봐주지. 그렇게 긁다가 이제 그렇게 건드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 초보자가 한 것
잘했네.
괜찮을까요?
치고는 이 정도면은 한 90점? 초보자 위치에서 본다면 90점 정도. 아, 이제 밑에서 위로 하는 거 한번 해봐. 여기 많이 줬다, 90점. 아유. 힘을 빡 주고 항상 네가 생각한 것보다 힘을 50% 더 준다 생각하고 힘을 줘야 돼.
음. 됐어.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산모분들 아이 낳고
이쪽에도 묻혀야지. 이쪽에도.
조금 아직 조금 크지 헤라가 사용하기가 원바대용 헤라에 비해서 둔하지 확실히.
네.
그러니까 일단은 원바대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너무 넓잖아 그러면.
이만치 와요?
그렇지. 절반 정도 딱 놓고 하면 되지. 근데 사실 그것도 넓어. 너무 넓게 해도 요즘에는 별로 안 좋아해.
가운데 한 번 더 묻혀.
넓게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
가운데 완전히 묻혀야지.
가운데요?
응, 안 묻었잖아.
가운데를 먹으면서 하는 거예요?
다 묻혀야 돼, 어차피.
쭉 묻혀줘야지. 힘을 더 줘야 된다 너. 지금 힘이 조금 덜 들어가는 것 같아. 응, 잘했어. 또,
힘이 덜 들어가니까 저렇게 막 빠대가 우르고 우글우글해지는 거야.
빨래판처럼 생기는 현상이 그게 힘을 좀 덜 줘서 그래. 아, 이렇게 줬으면 이제 좌우를 한번 긁어.
이럴 땐 옆에 먼저 해, 이제.
살짝 정리를 한번 해줘. 살짝. 너무 힘을 주지 말고. 그렇지. 그 다음에 우측에도 한번 정리를 하고 살짝. 그렇지. 그래 놓고 이제 좌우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해봐. 네가 생각한 대로. 네. 딱 힘 주고. 그렇지. 그렇지. 끝쪽으로 자꾸 쓰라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힘을 고르게 주고. 아, 봐봐. 어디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 봐. 아니, 거기만 문제가 아니고 잘 봐봐.
여기가 살이.
그래, 거기 뭉쳐있지?
네.
한 번 더 펴주는 거야, 그럴 때는. 쭉 한 번 더 펴줘.
반대로 피워주면 더 좋아. 위에서 아래로.
반대로 펴주면 좋은데 너가 그게 지금 안 되잖아.
응. 돌려야지, 돌려야지. 옆에서.
돌리는 게 안 되니까 문제야.
옆에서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가야지. 그래. 그렇게 가야지. 쭉 내려가, 힘주면서. 반대 저쪽에서도 또. 힘이 없어, 너 지금.
그게 생각처럼 안 되는 거야, 민규야.
힘이 안 들어간 거야.
짜증나지 마. 어?
힘을.
<laughs> 일단 밥 전체적으로 올리는 거 먼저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초보자 때는.
응, 많이 좋아졌잖아.
그리고 이제 이런, T자형이나 십자형에서 이거는 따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보다.
이거는 금방 안 돼요. 요거는 나중에 또 자세하게 십자 부분 그 퍼티하는 부분 그 영상을 다시 한번 제가 자세하게, 이 초짜를 데리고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적었는데 다 못했어.
오늘은 원바대하고 풋바대하고 일정하게 밥을 올리고 밥을 훑어주는 것까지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절반 정도 먹게 해서 하고 아래도 절반 먹게 해서 하고.
자, 그 다음에 삼촌이 한번 해볼까?
네.
네가 찍어줘봐. 그래갖고 용규하고의 그 저거를
왜?
긁어내야 돼요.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찍는 중이야?
네, 찍고 있는데.
찍어. 들고 찍어줘, 네가. 들어서 찍어줘. 잘 안 보이니까 가까이서 좀 찍어주기도 하고. 아, 이게 이제 너무 넓어져가지고 빠데를 하는 저게 잘 안 보이겠네.
아, 이것도 할 수 있어?
가? 벌써 말라버렸네.
그냥 할게요. 그냥 해볼게요. 물기 조절도 풋바대 때는 물기 조절도 잘 해야 돼요. 이게 물기 조절이 안 되면은 헤라를 넓은 걸 쓰기 때문에 힘들어진다. 풋바대 할 때는 물 1, 2서 25kg 기준.
원래 투발할 때 이 정도만한 길이 써요?
더 큰 거 쓰지?
아, 더 큰 거 써요?
잘하는 사람이나 넓은 거 쓰고, 보통 이 정도 길이도 힘들어해. 잘 못하는 사람들은. 자, 너가 했을 때하고 한번 비교를 해봐. 완전 이렇게 한번 훑어주라는 거야. 그리고 똥이 자꾸 생기네.
뭐가 생긴다고요?
어? 똥.
어,
안에가 덜 마른 상태에서 자꾸 훑으니까 똥이 생기잖아. 이렇게 고 마지막에 아, 이게 잘 안 된다. 너무 넓게 잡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딱 티가 안 난다. 풋바대 하는 티가, 그지?
네. 저는 보이는데
티가 안 나. 이 똥이 자꾸 끌어 올라와서 안 돼, 잘. 이렇게 하고 넓게 잡으면은 한 두 번 정도는 지나가줘야 돼. 이게 한 번에 가운데 시야기로 한 번에 안 돼. 지금 넓잖아.
지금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힘을 많이 안 주는 거지. 이거 왜 자꾸 거꾸로 이렇게 되지? 이렇게.
헤라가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너무 지금 넓게 잡혀 있어서.
너무 넓게 잡혀 있어. 이렇게? 네, 이렇게 훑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훑을 때는 이렇게. 그래서 너는 아까 훑을 때 보니까 이렇게 넘어가 버리잖아. 여기가 이쪽이 끝이 넘어가 버리면 안 돼.
네.
여기 끝에서 얘는 넘어가면 안 돼. 이 끝선에서 이쪽 헤라 끝이 넘어가 버리면 바로 자국이 생기는 거야.
음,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한 안 넘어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감을 해야지. 이쪽은 시작해서 이렇게 마감을 하고, 그리고 가운데는 뭐 그냥 넓으니까 여기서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운데 한 번 더 지나가든가 이렇게 헤라로.
음,
그러면 딱 깨끗하게 나오잖아.
음.
너무 넓게 잡아줘 가지고 조금 찍기가 좀 힘들다. 아무튼 초짜를 데리고
야, 몇 시인데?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
오늘 원바대 투바대 해봤고, 영상은 따로따로 올라갑니다.
네.
원바대 하는 거 올라가고 지금 투바대 하는 거 따로 올라가고요. 라디오가 크네. 어떠냐 해보니까.
어렵죠. 원하는 대로 안 되고.
너 현장에서 그 뭐야 타카구멍이나 피스 자국이나 이런 거 많이 잡아봤지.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 그래도 네가 그런 걸 잡아봤기 때문에 지금 헤라판에서 이렇게 빠데를 갖고 노는 게 어느 정도는 되는 거야. 그러니까 뜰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못 뜨는 사람도 많아 처음에는. 네, 완전 초짜는 아닙니다. 이 친구가 어느 정도 몇 개월은 지금 따라다니면서 기본적인 그 헤라 그 방법, 헤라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나
끝난 거 아니었냐?
이런 거는 어느 정도는 뗐어요. 그 상태에서 지금 해도 요 정도 한다는 거. 투바대는 조금 원바대를 연습을 좀 하고 나서 투바대는 이제 또 연습을 따로 또 해야 되고,
크니까 힘들어요.
아, 그럼.
헤라가 커질수록 힘든 거는 사실이에요.
맛만 보는 거지, 이거는. 죽바대 먼저 해야 돼.
그래도 자꾸 큰 것도 자꾸 사용을 하셔 봐야 돼요.
죽바대 할만해. 죽바대 금방해. 죽바대 올바대는 금방해. 그건 어려운 게 아니야.
나중에 이제 한 번에 하려고 그러면, 나중에 늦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그것도 또 둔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감을 조금씩이라도 잡고 가끔이라도 해 보시는
죽바대가 사실 어려워.
얘네는 분명히 이 조인트들이 다
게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아니에요?
네가 해보니까, 용기야, 네가 해보니까 어때?
딱 올라와 있지.
어떤 게 힘들어? 힘든 점이 뭐야? 일단 일정하게 밥 올리는 게 좀 힘들고, 그 다음에 힘든 게 뭐야?
네.
이제 자꾸 자국이 생기고 이런 게 힘들지.
네, 그쵸. 솔직히 말하면 여기 헤라에 먼저 이거 핸디 얼마나 올리는지 그것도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
네.
그래서 중요한 게 일단 헤라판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빠데를 똥 안 생기게 유지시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헤라에다가 빠데를 담는 것까지는 자기가 연습을 할 수가 있잖아, 혼자서. 그런 연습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게 완전 진짜 완전 기초거든요. 그게 안 되면 빠데판에서 밥을 떠가지고 여기에 올리는 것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똥이 많이 생겨요.
예, 똥도 많이 생기고 쉽지가 않아요.
자꾸 이렇게 막 떨어지고.
이 친구는 지금 어느 정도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되잖아요, 잘.
그러니까 그때 그 계단 하는데 2시간 동안
예, 투빠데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안 됩니다.
안 되죠.
근데 이제 원빠데는 어느 정도 이제 감은 조금 잡았는데, 그래도 이게 뭐 하루 한다 그래가지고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자꾸 내일도 나와 있으세요?
적어도 한 달 정도, 제 생각에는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일단 매일 한다는 가정하에, 한두 시간씩 연습을 한다는 가정하에 한 달 정도는 해줘야 어느 정도 그래도
그럼 어디 가냐? 내일 이제 왔다가 어디 현장 보러 오라 그러니까 한번 또 가봐요. 맨날 그런 것만 다니고 있네. 현장 보러 응, 할 수도 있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 지금 세 번이나 가서 계속 빵꾸 났잖아.
벽에다가 빠데를 어느 정도 묻히는 것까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마도 저까지 시간 내서 갔다가 한 몇 시간 뺏기잖아.
그죠.
응.
그만큼 시간이 더디 걸리고,
갔다 오면 최소한 3시간은 뺏겨.
시간적으로 되게 이렇게 오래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는 오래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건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는 사람이 또 얘기해. 그 사람 나한테 안 소개 안 해주고 자기가 미안.
이번 시간에는 완전 초짜가 투빠데를 한번 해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세 번이나 그랬잖아. 자기도 미안하지. 응? 아니 내가 가서 못
아, 그냥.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봤잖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생했다. 감사합니다.